오늘 강성철의 야구라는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한 두산베어스 엠브이피까지 차지한 정수빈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아, 일단 우승 소감.
십사 년 만에 하는 거잖아요.
예, 예.
이게 제가 진짜 어릴 초등학교 때 이후로 이렇게 계속 우승 못했다가 이제 또 제가 십사 년 만에 우승의 그 중심에 있었다는 자체가 영광스럽고요.
네네. 네.
아직까지도 우승했다는 걸 실감을 잘 못하겠어요.
아, 항간에는 엠브이피 되고 약간의 어깨에 힘이 들어갔다는 얘기도 좀 있는데 그건 아닙니까? 사실이 아닙니까?
어쩔 수 없이 힘이 들어가게 돼서 <laughs>
결정적으로 MVP 탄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?
그 홈런?
홈런.
네.
어, 네.
손가락 다쳐서 그게 하면 더 부각된 것 같아요. 두상톤 이미지를 많이 심어져서.
사실 정수빈 선수 하면은 홈런 타자는 아니었잖아요. 다치고 그 이후에 홈런이 나왔어요.
다쳐서 약간 임시 방편을 했던 거 같아요.
예.
뭐 제 폼으로 원래대로 똑같이 해야죠.
음, 그 많이 좀 따라하는 부분도 있었잖아요. 작년에 서건창 선수의 타격폼도 좀 따라했고 다시 또 바꾸셨어요.
네. 바꾼 이유는 뭐 단 한 가지인데요.
네.
못 치니까 바꾼 거예요.
<laughs> 그럼 또 따라해볼 만한 그런 선수는 없어요?
어, 생각하고 있는 제 폼은 많이 있어요.
네네.
아직도 뭐 한 몇백, 한 몇십 가지 남아있는데.
아, 그래요? 따라하면
예를 들면 뭐 이택근 선배도 있고요. 잘 치는 선수들이 다 제가
음. 그 민병헌 선수나 혹은 그 오재원 선수의 프리미어 십이 때 혹시 그 보셨습니까? 홈런 그런 자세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생각하십니까?
네. 상대편 입장에서는 정말 안 좋을 수도 있는데 그 일본 팀이랑 해서 너무 좋았어요.
네네. 네. <laughs> 아, 너무 좋았나요?
네, 속 시원했어요.
예, 예.
<laughs>
어쨌든 좀 새로운 타격 자세 좀 기대가 됩니다.
네, 내년에 기대해 주세요.
<laughs> 예.
<laughs>
그 한국 시리즈 때 그 홈런 치고 다이아몬드를 돌 때 그 기분은 좀 어땠을까요?
그때 딱 홈런 치고 이제 아 이제 우승이다.
네. 아, 확신했구나.
네, 이제 우승, 우승했다. 거기에 겸사겸사해서 엠브이피도 받을 수 있겠다.
<laughs> 아, 그때 직감을 좀 하셨습니까?
<laughs>
그때 좀 떠오르는 혹시 사람은 있었어요?
일단 저희 부모님, 가족들이 경기장 와서 뭐 아버지랑 어머니랑 그리고 누나랑 이렇게 생각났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사람이 경민이가 생각났어요. 경민이 미안하다.
미안하다. 내가 이거 한 방으로 나는 직감했다.
<laughs> 네.
내가 엠브이피고 우승이다.
네, 미안하다.
미안하다. MVP 타고 허경민 선수랑 좀 어떤 이야기를 나누셨어요?
아, 그 당시에는 이제 경민이도 이제 되게 축하해주고 그렇게 했었거든요.
어, 네네.
이제 뭐 며칠 지나니까 경민이가 안 거죠.
<laughs> 아, 근데 네.
원래 경민이가 받을 수 있는 건데 제가 받아가지고 <laughs> 너 때문에 막 이런 식으로 장난으로.
장난으로.
네.
일단 시즌 끝났습니다. 허경민 선수는 그리고 프리미어 십이에 갔어요. 프리미어 십이에 간 동료 선수들한테는 뭐 메시지 이런 거는 주고받지는 않으셨어요?
경민이랑 연락했어요. 오타니 볼 번트 실패를 했었거든요. 경민이 두 번을.
네네.
되게 힘드냐고.
<laughs> 어, 예.
네. 못 되는 게 당연한 거라고.
오타니 공 보면서 어떤 생각 드세요?
그 선수들이 못 치는 게 그냥 당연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
음.
너무 볼이 좋아가지고.
어. 최근에 이제 시즌 끝나고 우승한 이후에 그러면 정수빈 선수는 좀 어떻게 지내셨어요? 최근 근황은?
그 우승하니까 또 엄청 많이 바쁘더라고요.
네네.
예, 거기도 막 여러 인사도 다니고 많이 못 쉬었어요. 이제 지금은 이제 조금씩 여유를 가지고 친구들도 만나고 야구장에서 운동도 하고.
수상 이후에 가슴에 좀 엠브이피를 달고 다닐 때, 그 평소와 다닐 때 좀 다른 느낌 아닙니까?
그냥 어딜 가도 되게 환대해 주더라고요.
네.
<laughs>
<laughs> 근데 어쨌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. 시즌은 즐겁게 보내야 될 시간인데 만날 사람은 없습니까?
네. 네.
있, 있습니까?
만날 사람이야 찾아보면 많죠.
네.
네, 근데 그 친구들을 만나려고 해도 내가 쉬면은 친구들이 또 일 나가고 틈틈이 만나고 있어요.
네. 그동안 좀 애틋하게 못 만났던 혹시 그런 여성분이나 이런 분들은 없습니까?
여성분이요?
네. <laughs>
예, 여성분, 예, 만나는 분이 없어서.
예. 없어요?
예.
그러니까 그 민병헌 선수 보면서 참 그 부럽다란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고 들었어요.
예. 네. 흔히 솔로라고 하죠.
네, 그렇죠.
예, 그 기간이 길어가지고 병원 형이나 이런 되게 안정적인 가정이나 이런 거 뭐, 뭐 친구들, 뭐 여자친구 보고 이러면 되게 부러워요, 이제.
네. 네. 근데 사실 정수빈 선수 하면 아무나 못 만날 것 같아요. 워낙 그 두산의 그 <laughs> 누나 팬들 때문에 좀 만날 때도 팬들 의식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? 좀 맘 편하게 만날 수는 있는 건가요?
어, 제, 제가 좋아하면은 뭐 맘 편히 뭐 눈치 안 보고 만날 것 같아요.
네. 네.
지금은. 예, 예전에는 좀 눈치도 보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저도 사실 뭐 눈치 안 보고 뭐 할 것 같아요.
근데 지금 네. 근데 정수빈 선수가 그 잠실의 아이돌이잖아요. 가장 많은 누나 팬들을 이끌고 있는데 이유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 외모가 아이돌 외모입니까?
아니, 전혀 그건 아니에요.
<laughs> 네.
전혀 그 뭐 아이돌 외모는 아닌데 편하게 생겼잖아요.
예, 예.
제가 보면은 뭐 부담 없이 생긴. 야구를 하면은 또 남자의 모습 <laughs> 저를 감싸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나 봐요.
남자의 모습도 좀 나오고. 어. 예.
예, 사람들이 겉에 이미지는 좀 그런데 예, 속은 좀 다르거든요.
어. 네, 네. 아, 남자구나.
그렇죠.
네. <laughs> 근데 혹시 그, 그런 누나들에게 대시 받은 적은 없으세요?
팬분들한테요?
네. 뭐 차 한 대 사줄게. 뭐 집 좀 뭐 어떻게 이렇게.
<laughs> 그 너무 드라마 너무 많이 보시네.
왜냐면 아니 근데 진짜 보면 제가 두산 게임 가면은 어, 엄청난 다, 다 등에 막 정수빈 정수빈 하는데 물량 공세는 그게 별로 없었군요.
예, 뭐 꾸준히 오시는 팬분들은 뭐 이제 뭐 케이크라든가 이런 먹을거리 뭐 이런 거.
예, 예. <laughs> 네. 어, 응원가 있잖아요. 알고 계시죠? 조금만 불러주실 수 있습니까?
네?
하나, 둘, 셋. 달려라 달려 안타. 근데 요게 네.
아, <laughs>
<laughs> 남자 파트 하신 거예요? 이게 고음으로 가야 돼요. 저희가 여기서 한 두 옥타브는 올려야 됩니다.
제가 목소리가 그 올라가는 목소리가 아니라서.
정수빈 선수. 그럼 제가 여자 파트가 되게 남자 파트 제가 조금만 해봅시다.
네, 남자 파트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다시 한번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.
네.
자, 달려 달려 안타 두산의 정수빈.
아, 다 정수.
이게 나옵니다. 나오는데 제가 남자 목소리 들을 때마다 정말 너무 웃겨요. 근데 여자분들은 정말 그 고음을 다 같이 외치는데 이걸 들었을 때 정수빈 선수의 느낌은 진짜 궁금해요.
네, 아, 아, 타석에 딱 들어서면 이렇게 딱 응원가를 불러주잖아요.
네.
그러면 너무 좋아요. 그러니까 너무 사람들이 크게 불러주시니까 타석에서 되게 힘이 나고요.
네, 네.
그럴 때가 있어요. 타석 들어가서 초구를 치고 싶은데
네. <laughs>
이건 진짜 초구를 쳐서 뭐 어떻게 막 안타를 치고 싶은데 그 응원가를 듣기 <laughs> 듣기 위해서 가끔씩 초구를 본다던가 <laughs> 그럴 경우도 있습니다.
예. 듣기 위해서. 야, 요건 몰랐네, 요건 몰랐네. 아. <laughs> 왜냐면 정수빈 선수 나오기를 정말 기대하는 누나 팬들이 진짜 많거든요.
예. 예.
소녀 팬들도 많고. 근데 그냥 쉽게 물러나 버리면 그걸 다 못 부르잖아요.
예, 팬분들을 위해서라도 초구를 한번 좀 참을 때가 있어요.
아, 근데 좀 벅찬 느낌이 좀 드시죠? 저희 중계할 때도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.
예, 또, 또 이런 큰 경기에서 더 목소리 더 커지시고 하고 또 가끔씩 소름도 끼치고요.
음, 네네. 그 정수빈 선수가 이제 스물일곱이잖아요. 네. 연상이 좋습니까? 연하가 좋습니까?
저는